천구백육십오 년 모부투 세세 세코의 쿠데타는 콩고의 서른두 년간 지속된 암흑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부패한 정권은 서방 기업과 결탁해 구리와 다이아몬드 광산을 착취했고 르완다 집단학살을 지원하며 지역 불안을 고조시켰습니다. 특히 동부 지역의 투치족에 대한 탄압은 후텐족과의 갈등을 심화시켰는데 이는 훗날 대규모 내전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르완다와 우간다의 지원을 받은 로랑 카빌라가 이끄는 반군 연합이 봉기했습니다. 그들은 모부투 정권의 부패와 인종차별에 맞서 동부에서 세력을 키웠고 결국 천구백구십칠 년 수도 킨샤사를 점령하며 정권을 전복했습니다. 그러나 이 승리는 외국 군대의 힘에 의존한 것이었고 새 정부는 내부적 결속력이 약해 곧 새로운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카빌라 정권이 르완다와 우간다를 배제하려 하자 상황은 급반전했습니다. 이전 동맹국들이 반군을 지원하며 전쟁이 재개되었고 앙골라와 짐바브웨 등 여덟 개국이 참전하는 아프리카의 세계대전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콜탄과 주석 같은 전략 광물을 둔 갈등은 더욱 격화되었고 이 과정에서 약 사백만 명이 목숨을 잃는 참혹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내전 기간 동안 콩고 동부의 광물 자원은 저주가 되었습니다. 군벌과 외국 기업은 콜탄과 주석을 약탈해 스마트폰과 전자제품의 원료로 판매했고 이 수익금으로 무기를 구입해 전쟁을 지속했습니다. 유엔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피광물 거래는 계속되었고 현지 주민들은 강제 노동과 성폭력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공급망의 어두운 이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사례였습니다. 이천삼 년 평화협정 이후에도 콩고 동부의 폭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백구십 개가 넘는 무장단체가 활동하며 유엔 평화유지군은 무력함을 드러냈습니다. 르완다의 지원을 받는 엠이십삼 반군의 최근 공세는 분쟁의 지속성을 증명합니다. 자원, 민족 갈등, 외부 개입이라는 세 가지 요인이 만들어낸 이 비극은 아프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